십일 기 선배님들
십일 기 선배님들 파이팅!
십일 기 수능 화이팅!
십일 기 선배님 수능 화이팅 하세요! 완전 대박아!
얘들아, 일 년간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다. 어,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수능 최저 보는 아이들, 그리고 혹시나 수시 다 실패할 것 같은 아이들은 파이팅 하길 바라고, 나머진 예의 바르게 잘 자고 오세요. 수능 파이팅!
수능을 칠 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 밥을 먹지 않아도 끝까지 퍼먹여주는 이런 인내의 정신, 끝까지 버티면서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일 년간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어. 오늘 이제 수능 마지막 날인데 오늘 공부한 거 수능에 안 나와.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삼 분 찍어. 수능 화이팅!
고삼 우리 십일 기 벨의 자녀들아, 수능 화이팅! 화이팅! 벨국제학교 힘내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자! 화이팅!
수능 하나님이 주신 담대함으로 지하여.
잠시 후에 수능 단편 드라마가 시작됩니다. 감사함엔 끝이 없다. 티비비.
올해도 목표가 대학이야? 하루에 공부 세네 시간씩 각 잡고 앉아서 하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십 분씩만 기도를 해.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 지음이 말 배우듯이.
내가
기도해. 참석하면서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입에서 저절로 기도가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처음엔 너도 설마 했지. 지금은 검고 평균 구십 점 간당간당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대학교까지 붙으면서 장학금이 투. 기도가 진짜 되니까 졸업생 만족도 일 위. 그게 베리. 수능 언제까지 공부만 할래? 이젠 끝을 봐야지. 너도 진짜 너한테 필요한 지혜를 구해. 주실 테니까. 네가 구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주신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언니 수능 일 등급 맞아줘.
안 돼.
왜? 맞아줘. 맞아줘. 아, 왜? 왜? 왜?
언니, 수능 하루 남았어.
엿 먹을래? 언니 수능 화이팅!
오늘 할 거는 뭐야?
싫어요.
이항정리야. 그래서 이거 한번 정리해볼까?
엘마는 뭐야?
에휴. 야, 너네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어떻게 할 건데? 일 년밖에 안 남았잖아.
에이, 설마요.
맞아요. 아직 많이 남았잖아요.
벌써 고삼이라니 말도 안 돼.
아, 벌써 수능이란 말도 안 돼.
난 떠날 거야. 엄마 아빠 죄송해요. 아, 갈 거야.
야, 쟤 잡아.
어, 시현 선배 펜 떨어. 왜 막아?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왜?
아니, 펜이 땅에 붙으셨다고요.
말도 참 예쁘게 하는구나. 고마워.
왜 그런 거야?
떨어뜨렸다고 말하는 거는 수능에 떨어졌다고 할 때 뜻과 같으니까 쓰면 안 돼.
아,
붙었다는 건 대학에 붙었다는 뜻이랑 비슷하니까 우리 붙었다는 뜻을 사용하자.
얘들아! 얘들아, 오늘 좋은 소식 있어.
혹시 간식인가요?
간식? 바로 피자야.
쌤, 이게 뭐예요?
응, 너희 더 열심히 공부하라고 주는 특별 간식.
이 메뉴들은 삼 학년 전체에게 나눠졌다. 이날 이후로 삼 학년 학생들은 수업 거부를 하였고, 이를 계기로 고삼들에게는 먹을 걸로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된 선생님들이었다.
얘들아 뭐해?
저희 아무것도 nothing이에요.
엥? 웬 영어?
어, 언니 new clothes 입으셨네요?
어떻게 알았어? 예쁘지? 브이비에스티야.
이 very nice예요.
어머? 고마워.
어, 왜 저래? 빨리 끝내고 가야겠다.
안녕.
점호 청소 시간입니다.
사로리 사로리랐다.
이게 뭔 소리야?
정산.
야, 이게 무슨 일이야?
그니까 우리 지나갈 때마다 공부 관련된 얘기밖에 안 해.
아, 심지어 점호 청소 노래까지.
그게 말이야.
아, 깜짝이야! 장한쌤, 여기 언제부터 계셨어요?
난 장한쌤이 아니야.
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응, 나는 고삼 요정이야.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내 마법으로 수능 분위기를 만들어봤어. 어때?
필요 없거든요.
하하하하. 공부 열심히 해.
뭐야?
It'll do magic, believe it or not.
주말에 독서실에 틀어박혀 자습하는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
국어, 수학, 국사, 영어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입시에서 십일 기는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수능점 수능점. 와나 수능 이거 완전 터졌네. 제대로 빡세게 머가리 끌린 butterfly 수능 점신. 수능 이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 십일 기 초반 고통받고 책잘 펴고 샤프 받고 잭 딱 피고 야 이놈들아 셋이 다 집중력을 얻기 위함이라고. 계획대로 돼가고 있어. 입시준비 빡세게 하지. 십일 기 분내기 고입부터 시작 고삼 된 지금 입시준비 클릭 클릭 뿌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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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음야 이게 요즘 유행이라며. 한국 입시 사라져라. 십일 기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대학들아? 떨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입시도 길어. 수능은 내일이야. 십일 기 가자. Let's go. 서울대 미안해. 지어서 못 써서 미안해.
국어, 수학, 국사, 영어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입시에서 십일 기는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수능 점프 수능 점프.
주말에 독서실에 틀어박혀 자습하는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